곳곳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많구나. 이 아름다운 부분을 우리가 직접 체험을 하면서 어떻게 꾸며나가면 좋을지.
어, 지나가다가 이곳에 가로등이 있으면 우리가 되게 안전하고 편안하게 지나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그 작은 변화로 세상이 바뀌는 일을 꿈꾸는 거죠.
해천백은 전문 디자이너와 함께 그 시민들이 해천 일대에 어떤 게 있으면 좋을지, 어떤 게 변화하면 좋을지, 작거나 혹은 크거나 다양한 변화들을 표현하는 프로그램이고요. 해천백이라고 했을 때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그냥 구두상으로만 전달되거나 서류상으로 전달될 수도 있는데, 사람들이 그렇게만 봤을 때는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. 전문 디자이너가 붙어서 다른 사람이 봐도 이렇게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시각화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
해천백이라는 키워드는 해천을 중심으로 변화가 될 곳들을 찾아서 이렇게 변했으면 좋겠어요 하는 것들에 대한 요소들을 찾기 위한 작업을 하는 일이었어요.
참 매력적인 부분이 많은 곳인데 주거지도 그렇고 해천도 그렇고 좋은 곳인데 사람들이 오게끔 만드는 그런 요소들이 좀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. 디자인과 실무적으로 편의성이 추가되고 안정성이 추가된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해천으로 오지 않을까.
편리성, 안전성, 사람이 모일 수 있는 그런 접근성, 이런 키워드를 정확하게 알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스케치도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넣었고요.
사진을 찍으시고 이제 아이디어를 공유하면서 얘기를 많이 나눠봤는데 실무에서 불편한 사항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었고, 현장을 둘러보면서 우리가 상상했던 것을 좀 더 실무적으로 사람들이 이용하게끔 그런 부분을 좀 자세하게 알게 되었습니다.
오늘은 소소하게 골목골목 다니면서 우리가 바꾸어야 할 것들, 가지고 가야 할 것들, 필요한 것들, 변화되어야 할 것들, 이런 것들을 제가 직접 봤기 때문에 제가 책에 정말로 무엇을 담아야 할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몸으로 파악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.